오늘은 지난번 태안 해변길 4코스까지 걷고 5코스에서 최종 7코스까지 걷기 위해 시작점인 백사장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도착 후 먼저 안면도의 랜드마크가 된 해상인도교, 일명 꽃게다리라고 하는데 건너가 보겠습니다. 길이가 250m인 해상인도교는 남면의 드르니항과 안면의 백사장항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2013년 11월에 완공되었다고 합니다. 다리 위에서 바라보는 주변 풍경이 아름답고 바다 위를 걷는 신비함이 더해져 개통하자마자 명소로 떠올랐다는데요. 드르니항과 백사장항 쪽에서 각각 꽃게와 대하 조형물이 있습니다. 꽃게와 새우가 많이 잡힌다는 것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다리 위에서 바라보는 낙조가 아름다운 곳인데요. 오늘은 날씨가 흐려서 낙조를 볼 수가 없어서 아쉽네요. 대신 다리 위에서 발하는 다채로운 조명으로 아름다운 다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르니항이라는 지명의 유래는 드르니항은 들르다라는 우리말에서 비롯된 것으로서 한번 들으면 무슨 말인지 헷갈리다가도 제대로 알고 나면 절대 잊지 못할 것 같은 독특한 이름 드르니항입니다. 어딘지 프랑스에서 물 건너온 냄새가 나지만 사실 너무도 아름다운 순 우리말이랍니다. 들르다라는 우리말에서 비롯된 말로 규모가 작아 들렸다 하는 항구라는 의미에서 불렸다고 합니다. 일제강점기에 신운항으로 바뀌었다가 2003년에야 원래의 이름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오늘은 백사장항 주차장에서 차박을 하고 내일 해변길 6코스인 백사장항에서 꽃지해변까지 12km를 걸을 예정입니다. 꽃게다리 건너편이 드르니항인데요. 지난번 4코스를 걸을 때 드르니항에서 차박을 했었고요. 지금 밤에 보는 야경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보면 캠핑카도 보이고 일부 차박하는 몇몇 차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5코스 노을길을 걷기 시작하는데요. 태안 해변길은 바람길, 소원길, 파도길, 솔모래길, 노을길, 샛별길, 바람길 총 7코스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름다운 석양을 자랑하는 노을길은 각종 수산물 판매장과 어촌문화가 살아 숨쉬는 백사장항에서 시작합니다.
삼봉 야영장인데요. 출입 전 외래식물 종자 유입 방지를 위한 신발털이가 있어 저도 신발을 털고 들어갑니다. 아름답게 복원된 해안사구와 해송지역인 이곳에 생태계를 잘 보존하고 있는 것 같네요. 여기는 기지포 해변인데요. 기지포 탐방지원센터가 있고 이곳에는 길이 두 갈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안쪽 길은 모래숲길이고 바깥길은 휠체어와 유모차가 다닐 수 있도록 나무 데크로 조성된 1004m 길이 천사길이라고 합니다.
천사길은 태안 해안국립공원이 교통약자를 위해 조성한 길로 시작점과 종점에는 해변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연결되어 있고요. 마을의 형태가 배트를 닮았다 하여 이름 붙여진 기지포에는 해안 사구가 잘 발달된 곳입니다. 과거에 훼손된 해안 사구를 다시 복원한 곳으로 기지포 자연관찰로에는 여기서 식생하는 동식물을 도감을 통해 잘 설명이 되어 있어요. 걸으면서 독특한 사구 생태계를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안면 해변을 지나 바닷물과 민물이 만나는 풍천을 가로지르는 창천교를 지나 두여해변으로 걷고 있습니다. 백사장항에서 시작된 노을길의 중간 지점입니다.
걷다 보니 두여 전망대까지 왔습니다. 두여 해수욕장과 승언니 밭개 해수욕장 중간 지점인데요. 두여 해변은 지형이 아름답고 나무가 우거져 도인들이 도를 닦던 마을이라 하여 도여라 불렀답니다. 이곳은 대규모 지각 변동에 의해 지층이 큰 물결 모양으로 구부러져 있는 형태로 특이하게 해변을 따라 노출되어 있으며 주변의 수려한 해안 경관과 조화를 이루고 있어 너무나 아름다운 곳이네요.
이제 방포항에서 꽃다리를 건너면 노을길의 종점인 꽃지 해수욕장에 도착합니다.
다리 하나 차이네.
와, 꽃지네요. 오늘 계속 비가 와서 한 손에 우산, 한 손에 스틱을 들고 종점까지 걸어와서야 싸온 도시락을 먹으려고 해변 파라솔 자판에서 파는 낙지, 멍게, 해삼 등으로 늦은 점심을 해결했네요.
우리 해변길 완주를 위하여 짠!